장동혁의 질투 정치, 국민의힘을 자멸로 몰다. 정치는 감정의 예술이 아니라 판단의 기술입니다. 특히 위기 국면의 정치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맞닥뜨린 현실은 외부의 공격 때문이 아니라 내부의 감정 폭주에서 비롯됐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한동훈 전 대표를 제명한 결정은 정치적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 열등감과 질투, 그리고 개인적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 결과라는 평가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 선택 하나로 국민의힘은 스스로 안전핀을 뽑았고 당은 걷잡을 수 없는 내홍의 소용돌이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결정은 강단 있는 리더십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린 독주였습니다. 당원 게시판 논란은 분명 짚고 넘어가야 할 사안이었지만 그것이 제명이라는 최고 수위의 징계를 요구할 사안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당내에서도 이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실제로 다수의 의원들은 경고나 당원권 정지 정도가 상식적인 선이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 대표는 가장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는 규정의 문제가 아니라 인물의 문제였고 정치력의 문제였습니다. 한동훈이라는 존재가 정치적으로 부담스러웠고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가림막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제거하려 했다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정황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계엄을 공개적으로 반대했고 탄핵에도 찬성했습니다. 이는 보수 진영 내부에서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최소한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의 선을 넘지 않겠다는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지도부는 그를 제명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민주당이 던져온 내란 정당 프레임은 공격이 아니라 설명이 되어버렸습니다. 계엄을 막은 인물을 쫓아낸 정당, 탄핵에 찬성한 인물을 배제한 정당이 과연 무엇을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스스로 반박의 근거를 지워버린 셈입니다. 제명 이후의 상황은 이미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친한계를 중심으로 한 반발은 단순한 계파 갈등을 넘어 당의 운영 정당성 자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재선 초선 의원들뿐 아니라 개혁 성향 의원 모임, 원외 당협위원장들까지 공개적으로 지도부 사퇴와 의원총회 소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송언석 원내대표까지 책임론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점은 사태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원내대표가 다수 의원들의 의사와 다르게 제명에 찬성했다는 비판은 절차적 민주주의의 파괴라는 프레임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위기감은 더욱 노골적입니다. 서울과 인천 경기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이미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출마 예정자들 사이에서는 패닉이라는 말이 공공연히 나오고 있고 실제로 출마를 재고하는 인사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혼란의 출발점이 바로 한동훈 제명이라는 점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당 안에 거의 없습니다. 선거를 4달 앞두고 내부 총질을 자초한 지도부의 판단은 정치공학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전격적으로 장동혁 대표의 퇴진을 요구한 배경 역시 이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신중하기로 정평이 난 오 시장이 공개적으로 사퇴를 요구했다는 것은 이 사태가 단순한 계파 갈등이 아니라 지방선거 전체를 위협하는 구조적 위기라는 판단이 섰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개인의 정치적 계산을 넘어 수도권 선거를 책임져야 하는 행정 책임자로서의 현실 인식이 반영된 행동이었습니다. 그만큼 상황은 심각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제명이 국민의힘 스스로에게 정당 해산 사유를 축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시도를 정치적으로 진압한 인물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그런 인물을 허위 논란과 감정적 판단으로 제명했다는 비판은 당이 스스로 극단 세력과의 단절 의지가 없음을 자백한 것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조갑제 등 보수 원로들까지 안전핀을 제거했다고 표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전핀이 빠진 수류탄은 던지지 않아도 위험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침묵과 버티기로 상황을 넘길 수 있다고 판단하는 듯합니다. 당헌 당규를 내세워 지도체제 붕괴 가능성이 낮다고 말하지만 정치에서 중요한 것은 규정이 아니라 명분과 여론입니다. 지방선거에서 패배할 경우 그 책임은 고스란히 장동혁 지도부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가서 우리는 절차를 지켰다고 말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치는 결과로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정치인의 제명 문제가 아닙니다. 보수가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상식과 헌정 질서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감정과 진영 논리에 매몰될 것인가의 갈림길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그 갈림길에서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질투와 열등감, 개인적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 지도자는 조직을 이끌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결단이 아니라 잘못된 결단을 바로잡을 용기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번 제명은 한동훈을 쫓아낸 사건이 아니라 국민의힘 스스로를 정치 무대에서 퇴장시키는 신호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